계단에서 본 그것. 안녕. 오늘은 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 일단 이야기 진행의 편의상 말을 놓은 채로 전개하려고 하니 다들 너그러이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어. 나는 영안도 영감도 없는 한국의 평범한 이십 대 후반 남자야. 하지만 정말로 평범했다면 이런 글을 남길 이유도 에피소드도 없었겠지. 굳이 따져서 조금 특별한 경험을 몇 번 했다는 것 외엔 다른 사람과는 별반 다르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어. 내 이야기는 소름 끼치도록 무섭거나 기괴하진 않아. 재미를 위해 과장하거나 각색하는 등의 일체의 양념도 치진 않을 거야. 친구들과 가끔 무서운 이야기를 할 때 끼어들어 썰을 풀게 되면 절정까지 고조되었던 분위기가 급 밋밋해져서 린치를 당하는 경험을 몇 번 해보기도 했어. 일단 이건 실화인데 하고 밑밥을 깔고 들어가는 괴담은 대부분 듣기 전부터 조작이라고 생각하잖아. 이렇게라도 풀지 않으면 딱히 누군가에게 들려줄 기회가 흔치 않으니 이해해줘. 나는 초등학생, 중학생, 그리고 고등학생 때 각각 인상적인 경험을 한 번씩 겪게 되었고 이 세 가지 에피소드를 중점적으로 전개하려고 해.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해프닝이 없진 않았지만 정말 자잘한 것들 뿐이라 나중에 언급할 만한 사건이 발생한다면 그때 다시 적어보도록 할게. 그럼 초등학생 때 겪었던 경험부터 시작할게. 내가 열 살 때쯤이었을 거야. 당시 아버지가 건강이 매우 안 좋아지셔서 서울 삼성병원에서 큰 수술을 받으시고 요양차 우리 가족은 강원도 원주로 이사해서 살고 있었어. 아버지 건강 악화에 얽힌 에피소드가 하나 있지만 그건 나중에 묶어서 다시 언급하도록 할게. 연고도 없이 난생 처음 가보는 강원도에서 우린 가족끼리 주말 농사도 짓고 근처의 문막이나 영월로 골뱅이를 잡으러 가거나 계곡놀이를 즐기는 등 나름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고 있었어.
그리고 강원도의 아이들은 굉장히 순박하고 착해서 소심하게 집에서 책만 읽던 내가 친구들과 어울려서 농구도 하고 체육관으로 프로농구 경기를 보러 가기도 하고 초등학생 주제에 여자친구도 사귀는 등 외향적으로 활발하게 지내게 됐지. 그렇게 지인 하나 없던 강원도에 우리 가족은 이웃들과 어울리며 점점 적응해 나가고 보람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었어. 우리 가족은 학성동에 위치한 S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층수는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십이 층인가 십사 층인가 그랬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내려야 하는 높이였거든. 그리고 그 사건은 이 아파트에서 일어나게 되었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당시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지상파를 주름잡는 방송 몇 개가 있었어. 바로 전설의 고향과 토요 미스테리였어. 당시 시청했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방영 시간이 되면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손을 잡고 침을 꿀떡꿀떡 삼키면서 긴장하며 시청했던 기억이 있을 거야. 코도 안 마른 나는 그게 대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단지 연출과 비주얼이 선사하는 그런 괴기스럽고 공포스러운 장면에 기겁하면서 눈을 가린 손가락 틈으로 몰래 몰래 훔쳐보곤 했어. 아마 전설의 고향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시청자에게는 우리나라 귀신은 긴 머리를 풀어헤친 소복 차림의 처녀라는 인식이 자리 잡았던 것 같아. 나도 만약 귀신이 존재한다면 틀림없이 그런 모습일 거라고 확신에 가까운 추측을 하고 있었지. 추측에 그친 이유는 보통 그렇듯이 귀신의 존재를 실제로 인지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어. 그 애매한 추측에 확신을 가지고 싶었는지 전설의 고향을 볼 때마다 두려워하면서도 나는 어린 마음에 귀신이 있다면 꼭 한번 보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게 되었어. 그리고 겨울이 되었어. 당시에 나는 운동을 좀 더 잘하고 싶어서 스스로 기초 체력을 기르는 트레이닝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우리 집에서 일 층까지 계단을 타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단순한 반복 오르내리 뛰기였어. 그 트레이닝은 겨울에 어스푸름한 새벽이 채 가시지 않은 아침 일곱 시쯤으로 행해졌는데 살짝 땀이 날 만큼 뛰고 온 다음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일종의 아침 구보였어.
나는 스스로 정한 룰은 가능한 한 최대한 지키려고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 트레이닝은 누구의 간섭이나 코치 없이도 겨울 내내 지속되었어. 귀신을 보게 된 그날까진 말이야. 그날도 나는 아침 여섯 시 반쯤에 눈을 비비며 일어나 여느 때와 같이 신발을 신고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 집을 나섰어. 어둠은 지금도 무섭지만 적응이 되면 괜찮더라. 겨우 내내 새벽의 어둠에 적응한 나는 어두컴컴하고 조명도 켜지지 않은 아파트 계단을 두려움 없이 천천히 내려가기 시작했어. 그 아파트는 요즘의 아파트와는 별반 다르지 않은 구조로 위층 아래층 계단이 교차로 이어져 있었고 그 중간에 밖을 내다보며 담배를 태울 수 있는 창문이 달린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어. 물론 겨울이라 찬바람이 들기 때문에 복도의 그 창문은 모두 잠긴 상태였어. 고요한 정적 속에 오로지 나의 발소리만이 어둠 속 계단을 맴돌았어. 산이나 계단은 내려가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아. 올라갈 때가 더욱 지치고 힘든 건 다들 알고 있을 거야. 순식간에 일 층까지 내려간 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다시 계단을 타고 올라가기로 했어. 층별로 세대가 복도에 내놓은 분리수거 쓰레기통이나 골동품, 자전거 등을 보면서 심심찮게 올라가고 있었지. 지금도 똑똑히 기억해. 육 층에서 칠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들어섰을 때였어. 올라가는 계단으로 향한 내게 등 뒤에서 소름 끼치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나는 흠칫 놀라며 발걸음을 멈추고 소리가 난 뒤쪽을 돌아보았어. 그곳엔 머리 같은 것이 떠 있었어. 아파트에 보면 계단으로 이어진 복도가 있고 그곳에 각 세대와 엘리베이터와 연결된 문이 있잖아. 그 문 너머에서 흰 머리카락 같은 것을 휘날리며 머리 같은 무언가가 나오고 있었어. 복도엔 그 누구도 없었고 바람도 불지 않았어. 하지만 무엇인가는 바람에 휘날리듯 하얀 털을 펄럭이고 있었지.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 그것과 나는 순간 눈이 마주친 듯한 기분이 들었어. 그러자 그것은 다시 괴상한 소리를 내며 오 층 계단으로 미끄러져 내려갔어. 나는 한동안 그 자리에서 꼼짝할 수 없었어. 심장은 두근거리고 이마에 살짝 맺혔던 땀은 차갑게 식어갔어. 내가 본 게 무엇인지 인지하고 난 뒤에야 가까스로 발을 떼었고 집으로 도망치듯 올라올 수 있었어. 문을 벌컥 열고 주방에 계신 어머니께 귀신을 봤다고 소리쳤지만 어머니께선 애가 아침부터 무슨 소리 하냐는 한심한 표정으로 바라보셨어. 식탁에 앉아서 식사 준비를 하던 여동생만이 조금 놀라는 듯한 표정을 지었지. 누군가가 믿어주리라고 생각하고 말하진 않았지만 난생 처음 겪어보는 충격적인 경험에 입 밖으로 꺼내지 않을 수가 없었어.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는 채로 식사를 마쳤던 나는 내가 상상하던 귀신의 형태에 대한 그런 관점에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어. 하얀 소복에 긴 머리를 나풀거리는 처녀 귀신이 아닌 동그란 달걀 같은 머리에 하얀 머리카락 같은 걸 흩날리던 그것 때문에 말이야. 그게 귀신인지 생령인지 아니면 단순한 내 뇌의 착각이었는지는 모르겠어. 흔한 레파토리처럼 그것을 목격한 그 층에서 누군가가 죽었다거나 무슨 일이 생겼다거나 하는 소식조차 듣지 못했으니까. 여튼 그 뒤로 나는 새벽 구보를 그만두었어. 새벽이 아닌 시간에도 되도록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녔지. 다음날 순수한 학급 친구들은 그 이야기에 발칵 뒤집어졌고 옆 동네에 살던 친구의 안색은 새하얗게 질려버렸지. 지금 와서 여러 가지 경험을 종합해보면 당시에 귀신을 봤다는 외침에 심드렁하던 어머니께서도 이젠 어느 정도 신뢰해 주시기도 해. 아버지보다 어머니의 피를 강하게 물려받은 나와 같이 어머니께서도 드물게 비슷한 경험을 하곤 하시거든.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언급하도록 할게. 내가 맨정신에 목격한 귀신은 아쉽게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초등학교 때 겪었던 에피소드는 끝이야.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까지 내 뇌리에 강하게 남아있는 기억 중에 하나였고 한치의 보탬없는 실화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
재미없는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 다음엔 중학생 때 겪었던 에피소드로 찾아올게.